둘러봤습니다.
경기도 가평의 한 산골 마을. 최근 태양광 발전시설이 들어온다는 소식에 고요했던 마을이 떠들썩해졌습니다. 곳곳엔 현수막이 내걸렸고 주민들은 매일같이 모여 대책을 논의 중입니다. 발전소 부지는 마을 한가운데 있는 야산 이만 삼천여 제곱미터. 잣나무 숲이 들어선 곳으로 삼 년 전 군에서 설치한 산사태 취약지역 안내문이 눈에 띕니다.
팔십 년에서 구십 년 된 그 잣나무를 변했을 경우 산사태가 최고 우려됩니다. 그냥 말이 편안하게 해서 친환경이지 이런 산골짜기리 경관 좋은 데서 이게 한다는 게.
건립 허가는 지난해 말랐지만 주민들은 지난달 공사에 착수할 즈음에서야 알았습니다. 군청 측은 절차상 문제가 없다는 입장.
국민들 동의를 받아야 된다는 규정은 없어요.
지난해 십오 도 이상 경사진 곳에 태양광 시설을 짓지 못하도록 법이 개정되기 전 허가가 나 문제가 없다고도 덧붙였습니다. 주민들은 분통을 터뜨립니다.
당황한 정도가 아니라 배신감을 느낀 거죠. 누굴 위해서 있는 공무원들이에요?
인천 동부의 주민들은 사십 메가와트급 수소 연료전지 발전소가 들어선다는 소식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발전소 부지에서 이백 미터쯤 떨어진 곳에 아파트 이천오백 세대가 살고 있는데 이곳 주민들 역시 까맣게 몰랐다고 말합니다.
이천십칠 년 유월에 민간 투자 사업이 제안되고 나서 단 두 달 만에 발전사업 허가가 났고 그 과정들을 주민들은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안전성에 문제가 없다고 하지만 주민들은 탐탁지 않습니다. 현행법상 백 메가와트 이하 연료전지 발전소는 환경 영향평가를 받지 않아도 되는데 국내 최대 규모가 육십 메가와트급으로 사실상 어떤 발전소도 검증되지 않았던 겁니다. 반발에 부딪혀 결국 두 곳 모두 공사가 중단된 상태. 주민들은 행정소송도 불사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이 같은 갈등은 앞으로 더 잦아질 수 있는 상황.
전기나 에너지를 쓰면은 뭐든지 선택을 해야죠. 원전을 계속 할 건지 아니면 재생에너지를 할 건지 선택을 하고 공동의 책임의 문제는 한 단계 더 나가야 되는데.
결국 선택의 문제인 만큼 이를 둘러싼 사회적 공감대 형성과 갈등 최소화를 위한 세심한 행정이 선행돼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연합뉴스티비 박수주입니다.
분기 사업보고서 제출 기한을 앞두고 주요 상장사들에 대한 이익 전망치가 줄줄이 하향 조정.